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은 곽종근 전 특수, 아, 특전사령관의 법정 증언, 그리고 단 일주일 뒤 이어진 모해 위증 고발까지 정치권 전체를 흔든 핵심 사건의 흐름을 깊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인데, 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상과 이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뭐가 있죠 또? 국가 정체성, 그리고 반국가 세력에 대한 강한 법치 대응, 이 총 세 가지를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왔는데, 뭐 지지층 사이에서는 법치주의를 가장 강하게 밀어붙인 대통령이라는 해석도 존재합니다. 아, 이 과정에서 사실 계엄, 네, 계엄이 일어났는데 계엄 검토 논란도 있었지만 보수층에서는 이 계엄에 대해서 국가 위기 대비 차원의 판단이었다. 그리고 계엄을 통해서, 어, 많은 시민들이 깨어났다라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반면 민주당과는, 어, 임기 내내 격렬한 충돌이 이어졌는데요. 뭐 대표적으로는 탄핵 소추안만 서른 차례 이상 제출을 했고, 대통령실 특활비를 무려 빵원, 네, 빵원으로 묶었죠. 네, 그러면서 국정 운영을 압박시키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어, 지지층에서는 이를 두고 헌정사상 유례없는 국정마비다, 야당의 정치적 압박이 극단화됐다라는 비판도 일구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이렇게 어려운 국정 상황에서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한 곽종근 전 사령관의 신빙성이 떨어지는 그런 발언에 따라서 지금 크나큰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문제가 터졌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자료를 통해서 제가 차근차근 논리 정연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어, 일주일 전, 어, 사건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뭐 직권남용이라는 뭐 정말 참 안타까운 이제, 어, 사건 공판이 열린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곽종근 전 육군 특수전 사령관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었죠. 제가 방송을 토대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곽종근 전 사령관의 주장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 후에 대통령 관저에서 가진 식사 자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동훈 전 대표 정치인을 지목하며 잡아오라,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 라는 취지의 말을 했다라고 증언합니다. 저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은 어떻게 이 내용을 보면서 생각을 좀 하셨나요? 어, 이 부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말은 재판장을 넘어 현재 정치권을 즉시 뒤흔들고 있습니다. 언론도 일제히 속보를 쏟아내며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죠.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 증언에 대해 즉각 반박했는데요. 그날은 단순히 군 수뇌부와 생일 겸 식사 자리였고 폭탄주도 돌고 술잔이 계속 오갔다라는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런 분위기에서 시국 얘기할 상황 자체가 아니었다. 아, 그러며 사실상 곽종근 전 사령관의 증언 신빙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자 곽종근 전 사령관 어떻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말을 하지 않으셨다면 자신도 이런 증언할 이유가 없었다라며 작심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어, 법정은 짧은 시간 안에 팽팽한 기류가 시작되었죠. 그리고 이 사건은 바로 그날부터 정치권 전체를 뒤흔드는 핵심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어, 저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일단 제 생각은요, 이 사건의 핵심의 발언의 내용보다 저는 발언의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일단 세 가지로 나눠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첫째, 사건이 있었다고 주장된 시점이 무려 일 년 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동안 검찰 조사에서는 단 한 번이라도 언급되지 않았던 내용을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재판 막바지에 갑자기 등장한 폭로성 진술입니다. 이 요소들은 진수, 진술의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법정과 여론 모두에게 아, 정말 크나큰 의문을 만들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어, 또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밝힌 그 술자리였다라는 반박 역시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증빙의 신빙성을 비교하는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저는 특정 정치인을 옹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 년 동안 말하지 않다가 왜 지금 말하는가? 이 질문이 어, 청년 세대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결국 증언이 이제 재판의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고 신빙성을 둘러싼 논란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점에서 지금 바로 곽종근 전 사령관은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합니다. 신빙성 공, 공방 본격적 전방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참고로 이제 시민단체는 자유대한 이제 호국단이라고 하는, 어, 이제 어떻게 보면 곽종근 전 사령관을 모해 위증죄 혐의로 검찰에 공식 고발한 것인데요. 이 호국단 기자회견에서는 다음과 같은 점을, 어, 지적을 합니다. 곽종근 전 사령관의 법정 발언은 허위로 판단된다. 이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재판에 중대한 영향을 주려는 의도로 보인다. 그렇게 심각한 발언을 일 년 넘게 숨겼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다. 당시 정치 상황상 그런 발언이 나올 이유 자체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와 더불어 수사 단계에서는, 어, 없던 내용이 재판에서 갑자기 등장한다는 점도 강한 문제 제기가, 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 측 역시 변호인단에 따라 수사 단계부터 일관성이 부족했다. 새로운 폭로 내용의 신빙성이 매우 낮다 라고 반박하며 고발 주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즉, 이 사건은 단순한 증언 논란을 넘어 형사 고발로 비화된 심각한 사안이 된 것입니다. 어, 참고로 이 고발 사건에 대한 의미를 가져온다면, 어, 단순한 말의 진위 논쟁이 아니라 형사 책임을 따지는 사법적 단계로 넘어갔다라는 점, 그리고 어, 법정 증언은 말 한마디가 아니라 그러니까 증거 능력을 가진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허위라면 모해 위증이라는 중대한 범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청년 세대는 뭐 감정적인 논리보다 항상 말씀드리죠. 시간적인 일관성, 사실성, 증거 기반을 중요하게 보는데, 그 기준으로 보면 왜 수사 단계에서 말하지 않았던 내용을 이제야 말했는가? 이 질문이 여전히 이 사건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빙성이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어, 결국 진실은 음, 어떻게 보면 증언의 무게에서 가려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정치적 친소 관계를 떠나 법정 진술은 정확성과 일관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들이 증거로 판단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갑작스러운 폭로는 아, 과연 법정에서 어떻게 어, 다가갈지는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어쨌든 우리 텐티비 가족분들 지금 정말 어렵고 힘든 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위해 어, 항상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 어, 이와 더불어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